16장까지는 우리가 두 번째 설교라 그랬습니다. 그죠? 두 번째 설교의 중심 내용은 율법, 명령과 규례라고 하는 그 그릇에다가 진리를 담아서 주신 것이라고 했습니다. 먼저 25장, 26장 정리하고 또 27장, 28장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25장 역시 세상의 윤리라고 하는 그릇에 담아주신 진리죠. 그래서 잘못한 자들은 잘못했다라고 말하고 의인은 의롭다고 악인은 악인이라고 정죄를 할 것이다. 그 다음에 악인에게는 뭐 한다고요? 태형을 내리라. 때리는 거죠. 최고 40대까지 때릴 수 있다. 여기 40이라는 숫자죠. 40이라는 숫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의 그 광야길도 40년이라는 기간을 걸었고, 예수님도 금식할 때 40일이라는 시간을 금식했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광야 애굽 생활할 때도 400년이라는 기간을 사용해서 그 모든 것들을 40이라는 숫자 속에다가 <clears throat> 성도의 일생이라고 하는 그러한 것을 기록했다 그랬습니다. 성도의 일생은 뭐 하는 기간이죠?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으로 완성되는 시간 그랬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속에서는 모든 형벌을 면할 수 없는 죄인이라고 하는 사실을 깊이 깨달아 알고 그 죄값은 사망, 그래서 죽음에 이르는 형벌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하는 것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거기다가 한 절을 딱 넣어놨어요. 25장 4절에 보니까 곡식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라고 하는 말을 넣어놨어요. 조금 어렵지만 이런 설명을 해보죠. 곡식, 그거 열매죠. 열매. 그 열매는 반드시 뭐예요? 구원받아야 되는 성도들이죠. 그런데 그들이 어디에 들어가야 되는가 하면 제물되는 소 속에 들어가야 돼요. 제물 되시는 예수 안으로 다 들어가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소가 먹은 곡식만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되는 거죠. 바로 그런 그림을 여기다가 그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계대 결혼을 하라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죠? 형제 중에 하나가 죽으면 그 아내가 아들이 없으면 다른 남자에게 가지 말고 그 남편의 형제에게로 가서 아들을 낳으라. 자, 이거는요, 세상 속에서는 이렇게 해서 혈통을 이었던 방법이기도 하고요. 중요한 건 이런 관계를 통해서 우리들의 구원의 문제가 무언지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 한번 로마서 7장을 한번 보실까요? 로마서 7장.
로마서 7장 1절로 한 3절까지만 볼게요. 형제들아, 내가 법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이 법이 사람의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남편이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나느니라. 그러므로 만일 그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음녀라. 그러나 만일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자유롭게 되나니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음녀가 되지 아니하느니라. 여기도 이제 그 두 남자와 한 여자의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거는 세상에서의 남녀 관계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형제예요. 바로 예수와 헤어진 자. 예수가 죽거든, 율법이 죽거든 누구에게 시집가라? 은혜에게 시집가라라고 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바로 이 신명기 25장에서는 그 이야기를 해서 우리가 예수를 떠나서, 예수는 죽어야 돼요. 어제도 이제 어떤 분이 목사님, 예수에 대해서 예수도 설명하지 말고 예수만 설교해 주세요, 이런 말을 이제 메시지를 보낸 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은 참 씁쓸해요. 어떤 것이 예수를 설명하고 있는 건지 설교하고 있는 건지 알기나 하나 싶은 생각이 있거든요. 왜냐하면 예수 안에 담긴 그리스도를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설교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라고 하는 그릇은 여럿이 있단 말이에요. 그 자칫 잘못하면 그리스도를 계속 설명해 줘야 되는데 불구하고 그리스도에 대한 부분은 설명하지 아니하고 예수라고 하는 부분에만 묶여버리면 그것도 바른 것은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먼저 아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처음 형제에게서 아들을 낳지 못하죠. 예수를 통해서 아들을 낳을 수 없잖아요. 그리고 그는 죽게 돼 있고요. 그러면 그 다음 형제, 바로 그리스도를 통해서 반드시 아들을 낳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26장에 가보면은 이제 그 토지 소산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11조. 11조에 관한 얘기도 이제 다루려고 하면 뭐 몇 시간을 다루어야만 할 일인데, 간단하게 설명하면 11조라고 하는 것 대표 원리에 속한 건데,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의 고백으로 드리는 겁니다. 물질, 제일 표현하기 좋은 것이 물질이잖아요. 시간 안 보여요. 그죠? 그래서 물질 가지고 아, 내게 주신 이 물질에 하나님께로부터 온 겁니다 라는 고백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단천 그리고 나면 그 11조가 모여지겠죠. 그죠? 11조가 모여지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11조가 모여진 것 가지고 가난한 자, 꼭 물질이 필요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어야 된다 그러는데, 더 놀라운 사실은 그 도움을 받아야 되는 자들이 어떤 자들이죠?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예요. 다시 말하면 복음이 필요한 자들에게 주어야 되는 거예요. 11조도 결국은 우리가 정말 가지고 있는 신앙의 고백처럼 하나님께 드려지어야 되고, 그 신앙 고백되어진 진리는 오늘도 진리에 목말라 하는 자들에게 나누어져야 한다고 하는 사실을 11조라고 하는 것에다가 이제 담아둔 거죠. 자, 근데 10분의 1만 하나님께 드리고 나머지 10분의 9는 제 마음대로 써도 된다? 그거 아니에요. 겁니다. 나머지도 하나님을 영광을 위해서 쓰겠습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또 이렇게 얘기하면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쓴다고 하는 건 교회 갖다 바치고 이렇게 해서 쓰는 거예요. 자녀를 양육하는 것. 저도 과거에는 그렇게 어리석은 하나님의 한 적이 있어서 세상 일을 하고 부지런히 하는 것처럼 생각을 하는데 아니요. 정말 바른 진리를 가진 사람이 자녀를 키우는 것, 일을 열심히 하는 것, 이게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들도 바로 거기에 쓰는 것도 바로 바르게 쓰는 거다라는 것 깨달아 알아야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그릇에 담아둔 진리를 어떻게 하라? 지키라라는 거죠. 진리를 담아주었으면 그 진리의 그릇만 보고 그릇만 가지고 있지 말고 뭘 가져라? 그 내용을 가져라라는 거예요. 예수만 보지 말고 뭘 봐야 돼요? 예수 안에 담겨준 진리를 가져라. 이 진리를 놓쳐버리고 예수 예수 해도 소용없다라는 얘기예요. 그죠? 그것을 생명으로 삼아라. 뭐가? 진리를. 그리고 진리로 일하게 하라라고 하는 얘기를 해서 이제 그 두 번째 설교를 이렇게 쭉 마치는 거예요. 두 번째 설교 마지막 부분이 뭐라고요? 그것을 가지라. 그것을 생명으로 삼으라. 그리고 그 생명이 일하게 하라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27장부터는 30장까지가 이제 세 번째 설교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27장, 28장만 설교라고 그러고 29장, 30장은 언약의 갱신이라고 말하기도 하는데 그것도 괜찮아요. 그러나 우리는 그냥 27장부터 30장까지를 다 세 번째 설교 이렇게 보기로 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27장, 28장입니다. 27장, 28장에서는 바로 축복과 저주의 선언입니다. 축복과 저주의 선언입니다. 27장에서 재미난 표현들이 많이 나와요. 돌기둥, 돌단을 쌓으라고 하시죠. 증표라고 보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돌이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 속에 놀라운 건 돌이에요. 여러분, 그 금신상을 깨뜨렸던 것이 뭐죠? 돌이에요. 네. 하나님의 율법을 기록한 것이 어디죠? 그걸 갖다 예수 그리스도라고 보시는 게 정확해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진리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 것이 바로 예요. 그런 일을 하래요. 회칠을 하고 글씨를 쓰래요. 자, 그러면 글씨가 보이고 회만 보이겠죠. 돌 보일까요? 안 보일까요? 돌 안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설명하는 사람이 꼭 붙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회칠만 보지 말고 회칠한 그 위에 쓴 글씨만 보지 말고 뭘 볼 수 있어야 돼요? 그 속에 돌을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진리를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도 성경을 보면서 성경의 글자만 볼 게 아니라 그 글자에 담아준 진리의 내용을 보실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또 하나는 돌로다가 뭐예요? 제단을 쌓으라 그러는데 제단은 뭘 하지 말라? 쇠로 연장을 대지 말아라. 그 돌에는 쇠 연장을 대지 말아라. 그럼 사람의 손으로 한 건 돌이 아니고 사람이 다듬은 돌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돌 그대로 그거예요. 진리는 사람이 만드는 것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것을 우리가 깨달아 알고 그대로 가는 것이지 그걸 우리 마음대로 만들어내는 것 아니다라는 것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철연장을 대지 말란 말을 썼고 9절로 11절에서 10절에서는 이런 말이 아주 중요한 말이 하나 있어요. 거기 한번 9절로 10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27장 모세와 레위사의 제사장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아 잠잠히 들으라. 여기 중요하죠. 들으라. 오늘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백성이 되었으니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들으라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명령과 규례를 행할지니라. 여기 행할지니라 라는 말이 이게 아싸라는 동사인데 이게 되다예요. 그럼 뭐가 되라는 거예요? 진리가 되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지금 너희들에게 들려준 그 진리의 말씀들을 듣고 뭐 하라고요? 듣고 그 들은 것들을 생명으로 삼아 살아라. 그 생명이 되라. 글씨를 기록해 준 것을 읽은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거긴 반드시 설명하는 자가 있어야 되고 그 설명한 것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 듣는 것이 그들의 생명이 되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 놓고서는 이제 그리심산과 에발산으로 사람들을 나눠 놔요. 어떤 사람들은 여기다가 뭐 여섯 지파 이 사람들은 축복받을 사람들이고 여섯 지파 이 사람들은 저주받을 사람이라서 축복의 산 그리심산에 올려놓고 에발산에 올려놓았다 그러는데, 그렇게 봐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그 속에는 바로 옛사람과 새사람이 함께 있는 아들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12지파가 아들이에요. 그냥 아들로 보세요. 12라는 숫자를 강조하고 있어서 그렇지 그것은 아들이에요. 그 아들은 뭐예요? 옛사람과 새사람이 있는데 옛사람은 당연히 저주를 받아야 되고 새사람은 당연히 축복받은 자인 것을 설명하느라고 그렇게 나눠 놓은 걸로 보시면 돼요. 어느 지파는 복을 받았어, 어느 지파는 저주를 받았어 라고 지파별로 분석하지 마시고 옛사람과 새사람으로 나눠 놓고 보시면 돼요. 28장은 그래서 그 말씀을 따라 그 말씀이 살아나도록 하는 자들, 그들이 복받은 자들이다. 그걸 갖다가 28장에 철저하게 강조하는 것 뭐야죠? 순종하는 자들 복받은 자다. 순종은 내가 억지로 해서 되어지는 것이 순종이 아니고 어떤 거예요? 그 생명이 당신 안에서 살아나오도록 자기를 부인하고 진리만 따라 살아가는 자, 그가 순종하는 자예요. 그럼 순종하지 않는 자는 뭐예요? 아직도 내가 살아있어서 내 마음대로 뭘 하려고 하는 자, 그게 바로 불순종하는 자. 그들은 저주를 받고 어디에 들어가지 못해요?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해요. 아주 극단적인 표현을 했어요. 그 나라에 들어가서도 거기 오래 살지 못한다라는 말. 그건 천국에 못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천국에 들어갔다가도 쫓겨난다는 말이 아니라 절대로 못 들어간다. 여러분들은 그 진리와 생명의 말씀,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다는 사실, 전능하신 하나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진리와 생명으로 여러분 속에서 역사하시는 성삼위 하나님을 생명으로 삼고 그 생명이 여러분을 주장해 나가고 있는 것을 인정하면서 따라갈 때 여러분은 순종하는 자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의를 덧입은 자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아들이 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진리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셔서 승리의 삶 그리고 완성되는 삶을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저희들을 사랑해 주셔서 거듭거듭 말씀해 주시고 또 말씀해 주시는 말씀, 내가 너에게 주어준 이 생명의 말씀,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이해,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고 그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을 따라 내가 지금 가고 있다는 사실, 아니 하나님이 내 안에서 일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 알아라. 하나님은 너에게 모든 걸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분이니 너는 지금 가장 좋은 형편 속에 있으며 가장 아름다운 복된 자리에 있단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깨닫고 그 말씀을 생명으로 삼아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자로 그리스도의 신부로 하나님의 아들로 완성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로 그 귀한 말씀을 가지는 자들, 아니 그 말씀이 되는 자들이 되게 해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이 일을 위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 진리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서 완성되어져 감을 기뻐할 수 있는 자들, 지금 이 형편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오늘 하루의 삶도 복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 없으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